이제 그 방법에 대해 알아볼까요?
당연하죠. 노안을 늦추는 가장 중요한 세 가지 핵심 습관이 있습니다. 첫째는 20, 20, 20 규칙이에요.
20, 20, 20이요? 생소한데요. 뭔가요?
20분 동안 근거리 작업을 했다면 20초 동안 20피트, 약 6m 이상의 먼 곳을 바라보며 눈 근육의 긴장을 풀어주는 거예요. 간단하지만 눈의 피로를 푸는데 아주 효과적입니다.
오, 당장 실천해야겠어요. 잠깐 멈추고 창밖을 보거나 먼 곳을 쳐다보는 습관을 들여야겠네요. 두 번째 핵심 습관은 뭔가요?
둘째는 자외선 차단입니다. 자외선은 눈의 수정체를 혼탁하게 만들어 백내장과 노안을 가속화시키는 주범이에요. 외출 시에는 반드시 선글라스나 챙이 넓은 모자를 착용해서 눈을 보호해야 합니다.
자외선이 피부뿐만 아니라 눈의 노화에도 치명적이라는 사실 꼭 기억해야겠네요. 마지막 세 번째 핵심 습관은 뭘까요?
셋째는 눈에 좋은 영양소 섭취와 눈 운동입니다. 눈의 황반색소 밀도를 유지하고 노안을 막는 루테인과 지아잔틴, 그리고 염증을 줄이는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한 음식을 꾸준히 먹는 것이 좋습니다.
루테인, 지아잔틴이 풍부한 식품이라면 어떤 것들이 있나요?
시금치, 케일 같은 녹황색 채소와 브로콜리, 달걀 노른자 등이 대표적입니다. 특히 등푸른 생선에 많은 오메가3는 안구건조증 완화에도 도움이 되니 함께 챙기시면 좋아요.
먹는 거 외에 노안 관리에 도움이 되는 간단한 눈 운동법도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가장 쉽고 효과적인 운동은 원근 조절 운동입니다. 검지손가락을 쭉 뻗어 10초간 바라본 후에 시선을 먼 곳으로 옮겨 다시 10초간 바라보는 것을 5회 이상 반복해 보세요. 수정체의 조절 능력을 단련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